그 설교 중에 하는 얘기가 그 목사님이 깡패를 만났는데 깡패를 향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했다는 거예요. 깡, 그랬더니 이 깡패들이 벌러덩 다 넘어지더래요. 기도 끝나고 갔는데 제가 그 골목에서 깡패를 만났잖아요. 이야, 근데 그때 갑자기 싹 뭔 생각이 날까요? 그날 그 목사님의 설교가 생각이 난 거예요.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! 그러면 게 벌러덩 넘어질까? 아니면 너 뭐냐? 이럴까? 도저히 그건 못하겠더라고요. 제가 이게 뭐 탁 치면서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. 어, 그 분위기가 싹 <laughs> 뭐냐? 나 신학생이야. 그게 뭐 어쨌다고 이럴 것 같죠? 야, 그냥 가자. 그 중에 교회 다니는 애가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. 나 신학생이야. 가슴이 찔린 것 같아요. 리더격인 애가 가자. 그래가지고 그때 살았다니까요. 그때 내가 예수 이름 명하노니 물러가라를 했어야 되는데. 어쨌든 그때 참 또 깨달은 게, 아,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구나.